안녕하세요. 인사이드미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얼굴을 조금 다치는 바람에 이렇게 라디오처럼 목소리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많은 분이 들은 적이 있을 거예요. 나이를 먹으면 입을 닫고 지갑을 열어라, 그런 얘기 있죠. 이 얘기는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사람은 그렇게 지갑에만 움직이는 존재가 아닙니다. 물론 어, 여기저기 후하게 인심을 쓰면 그 부분 역시 긍정적으로 좋게 작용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왕 돈 쓰는 거면 어떻게 쓰는 게 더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나를 반기게끔 하는지 그거에 대한 꿀팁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가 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갑보다 꼭 열어야 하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귀입니다. 귀라는 게 듣는 거죠. 사람들은요, 나의 얘기를 진심으로 들어줄 때 무장해제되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정말 물질적인 베품이나 어떤 것보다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 어렵기도 하고 효과가 보장되는 방법인데요. 가끔씩 많은 사람들이 나이를 먹으면서 오히려 귀를 닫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입만 있고 귀가 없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왜 치명적이냐면 사람들은 내 얘기를 어, 들어주고 나에게 마음을 열어주고 내 얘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나이를 먹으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음, 자꾸만 남의 얘기를 더 듣지 않으려고 하고 내 얘기를 하려고 하는 데는 또 아픈 사연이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굉장히 쉽게 거저받게 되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하나 잃어가게 되는 과정을 밟는 것이 바로 나이 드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르신들 중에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잃어버리는 것들에 대한 어, 슬픔이나 회한 이런 게 느껴진다는 거죠. 젊었을 때 그런 건강함 또는 아름다운 외모, 그리고 사회적인 지위나 능력 같은 부분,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잃게 되고 주변 사람들의 관심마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저의 블로그에 보면 나이가 들수록 의식 수준은 올라갈까라는 그런 내용의 글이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반대예요. 오히려 수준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내가 가진 게 많고 나의 현실에 만족함이 있는 경우에, 강자라고 느껴진 경우에는 오히려 사람들에게 베풀기도 쉽고 더 너그러워지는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잃어가는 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되게 위축이 되고 과거를 그리워하고 그래서 혹여나 타인이 나를 무시하진 않을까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말씀드렸던 건강이나 외모, 어, 지위 이런 걸 잃다가 나중에는 단단한 음식을 씹지 못하게 되고 또 그걸 지나서 내가 정말 입으로 음식을 먹어서 소화하는 능력도 잃고 내가 거동할 수도 없고 어, 누군가의 도움 없이 생존할 수 없다가 최후에는 나의 이제 육신까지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년 이후에는 내가 잃어가는 것들에 대한 슬픔 이런 것 때문에 어, 특히 무시당하고 싶지 않고 과거에 자신의 그런 좋았던 시기를 회상하면서 자꾸만 타인에게 가르치려 하고 내가 너보다 더 많이 살았고 너보다 더 많이 알아 이런 마음으로 자꾸 젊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고 지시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굉장히 빠르게 세상이 변화하고 있는 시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만 가르치려 하고 듣지 않으려고 하는 이 습관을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결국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와 정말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는 단 한 명의 사람만 있다고 하더라도 세상은 살만하다고 해요. 그런데 자꾸만 주변에게 강요하고 가르치려 하고 내가 옳다고 주장하다 보면 어, 사람들과 자꾸만 이렇게 멀어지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잃어가는 것에 대해서 아파서 그렇다. 그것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명상 중에 죽음 명상이라는 게 있어요. 나의 죽음에 대해서 한 번은 어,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떤 사고나 질병으로 죽는 그런 죽음의 장면을 떠올리고요. 내가 살았던 삶을 회상하고 내가 살았던 공간과 어떤 주변 사람들 그리고 나의 장례식에 대해서 떠올려 봅니다. 죽음에 대해서 진심으로 한번 생각하는 기회를 가짐으로써 내 남은 삶에 대해서 정말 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초반에 그랬죠. 기왕 돈 쓸 거면 어떻게 돈을 써야 어, 나에게 더 도움이 되고 관계에 있어서 더 좋은 방향으로 돈을 쓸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면, 어르신들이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한 번에 큰 돈을 쾌척하는 거, 이거 안 되고요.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대신요, 이걸 쪼개서 이렇게 나와 함께 할 때 사람이 되게 어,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다라는 게 무의식에 쌓이도록 계속 돈을 쪼개서 그런 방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제 행동주의 심리학에서 보면 파블로프 개 실험이라고 되게 유명한 실험이 있잖아요. 종소리를 들려주고 밥을 주면 나중에는 이게 반복이 됐을 때 종소리만 듣고도 이제 개가 침을 흘리게 되는 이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제 자식들이나 며느리들, 손주들이 방문을 할 때 자꾸만 뭔가 어렵고 힘들고 부담스럽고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오늘 무슨 음식 해 먹을까? 그러면 우리 나가서 맛있는 거 사 먹자. 내가 사줄게. 이렇게 밥 사주고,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 좋아한다던데 선물도 하고, 이런 식으로 나를 만나면 계속 기분 좋은 일들이 생기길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의식적으로 저기를 가야 돼. 어, 꼭 챙겨드려야 돼. 전화를 드려야 돼. 약간 이런 의무감으로 나이 든 사람들을 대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꽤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왠지 가보고 싶고 전화라도 한 통 드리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게 하는 팁이었습니다. 이제 그거는 정말 근본적인 방법은 아니죠. 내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그렇게 물질로만 채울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요. 이제 그것에 대한 예를 좀 더 말씀드리면, 저는 상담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내담자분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가끔씩 자기가 태어나서 나의 얘기를 이렇게 진심으로 들어준 사람, 내 마음을 이렇게 알아준 사람 처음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 그 들어올 때의 표정과 나갈 때 표정이 정말 다르죠. 이제 안녕히 가세요라고 인사를 드릴 때 정말 구십 도로 인사하시고 어, 되게 감사의 표현을 어찌할지 모르겠다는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진심으로 소통이 됐을 때 그 상담을 받은 사람이 정말 어, 어떤 물질적인 것을 받은 것보다도 더 감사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정말 저 사람은 내 마음을 알아줬어. 나에게 공감해줬어. 내가 틀리지 않다고 해줬어. 내가 그럴 수밖에 없다고 나를 온전히 이해해주고 수용해줬어. 이런 것들이 사람한테 그렇게 큰 영향을 주는 거죠. 제가 동물이 나오는 유튜브 채널을 많이 보거든요. 굉장히 감동했던 그런 영상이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애니멀바에서 이 봉순이라는 강아지가 있어요. 이 강아지가 항상 옆집 아저씨한테 가서 놀고 옆집 아저씨만 기다려요. 이 옆집 아저씨는 이 강아지를 보면서 너무 예뻐서 어찌할 줄 모르는데, 아, 근데 이 봉순이가 이 옆집 아저씨를 그렇게 주인보다도 따르고 기다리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의 오빠 강아지가 있었는데 오빠 강아지가 이제 교통사고가 나서 죽었을 때 이 옆집 아저씨가 잘 시신을 처리해서 묻어줬대요. 근데 그거를 어, 차에 치이는 과정에서 이렇게 묻히는 과정까지 이 봉순이가 다 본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고마운 마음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항상 음, 아저씨만 졸졸 따라다니고 입이 이렇게 웃고 있어요. 이 아저씨는 사실 이제 암에 걸리셔서 항암 치료를 받는 중이셨거든요. 그래서 항암 치료를 위해서 열흘간 집을 비워야 되는 그런 때가 되었는데, 이제 병원에 가기 전에 아저씨가 아픈 몸을 이끌고 뭘 하시냐면 봉순이가 다니는 길을 이렇게 풀을 다 깎아줘요. 몸에 이렇게 풀 씨앗이 자꾸 붙어서 그걸 떼줬어야 됐거든요. 사람 간에서도 그렇고 상대방이 가장 원하는 걸 해주고 정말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하다는 걸 표현하고 아끼고 이럴 때, 어, 사람은 치유되고 행복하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귀를 열라는 것, 더불어서 눈도 열어야 되겠죠. 귀를 연다는 건요, 상대방이 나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래요 라고 얘기를 할 때 너는 그렇구나 라고 들어주는 거죠. 약간 수동적인 거죠. 그런데 눈을 뜨라는 거는요, 그것보다 더 적극적인 행동이에요. 아, 저 사람은 이럴 때 표정이 안 좋아지네. 아, 저 사람은 이런 걸 힘들어하는구나. 이럴 때 행복해하는구나. 이런 걸 계속 관찰을 하는 거죠. 사람은 소소한 걸 기억해주고 그걸 챙겨주면 정말 깊이 감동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귀를 닫는다는 건 상대방이 나는 이래요, 나의 이런 부분을 좀 알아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조차 듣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 이면에는 불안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 말을 듣지 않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정말 일이 잘못되면 어떻게 해? 라는 불안이 있을 수 있고요. 어, 내가 저 사람 말에 휘둘리면 안 되지. 그 어떤 힘에 대한 불안, 힘이나 권력에 대한 불안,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자꾸 내가 이렇게 하자는 대로 하면 나를 정말 무시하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타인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 것 이면에도 사실은 불안이 있어요. 그래서 사랑의 반대말은 두려움이라고 하거든요.
내가 어떤 것에도 두려워하지 않는 정말 진정한 강자가 되면 누군가 나에게 어떻게 대하든 간에 나는 상처 입지 않고 어, 그것을 보복할 필요도 없고 좋게 좋게 대할 수 있는 그런, 음, 너그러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도 나이가 사십이 넘어서 중년이라고 하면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인데 상담 공부하기를 참 잘했다고 느꼈던 게 그런 순간인 것 같아요. 아이가 학교를 마치고 집에 탁 들어왔을 때 표정을 살피고 어, 너 무슨 일 있니? 어, 표정이 안 좋은데? 라고 얘기를 하면 꼭 당일이 아니더라도 나 사실은 그때 좀 이런 일이 있었어. 근데 나 이게 고민인데 좀 도와줄 수 있어? 가끔 서로 투닥거릴 때도 있고 뭐 의견이 엇갈릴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이 인생에서 어떤 힘든 일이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다 알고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 쪽에서도 저에게 마음을 열고 소통하려고 하고 이제 그런 선순환이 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정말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귀를 닫지 않고 눈을 감지 않고 소통하려고 노력하면 그것이 타인에게서 어떤 따뜻한 피드백으로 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적어도 어, 정말 노년의 외로운 삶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반대로 어, 너무 많은 사람들의 표정을 살피고 의견을 묻고 나의 주관 없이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분은 또 반대의 방향으로 좀 가야죠. 나의 내면의 소리에 좀 귀를 기울이고 나의 의견을 좀 밀고 나가는 고집도 있고 그래야 되는데 나이를 들면서 정말 내가 너무 고집을 부리고 어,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은가 이런 걱정이 있으신 분들한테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화창한 날들 따뜻한 봄날 맞이하시고 음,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 뵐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